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통계물리학 개론 아, 구 주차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 주차부터는 여러분들이 어, 좀 그 강의 자료에 좀 더 집중하시라고 제 얼굴은 보여드리지 않겠습니다. 구 주차 강의는 사 장부터 시작하는데 사 장 내용은 열 복사와 플랑크 분포입니다. 첫 번째 일 주, 첫 번째 일 차시 수업은 플랑크 분포 함수, 그리고 이 차시에는 플랑크 법칙과 슈테판 볼츠만 법칙 첫 번째 강의, 그리고 삼, 삼 차시는 플랑크 법칙과 슈테판 볼츠만 법칙 두 번째, 두 번째 내용을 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칠 주차 아, 삼 차시 수업에서는 우리가 이제 엔트로피 혼합에 대해서 아, 학습을 했는데 합금 A와 B로 이루어진 혼합, 합금계의 혼합 엔트로피를 어떻게 계산하는지, 그리고 이, 몇 가지 example로서 이준위계와 투 레벨 시스템하고 사준위계, 포 레벨 시스템에서의 에너지와 엔트로피는 어떻게 계산하는지, 그리고 조화진동자 계에서 에너지와 엔트로피를 계산을 했고, 그리고 그 에너지 엔트로피를 계산을 하고, 우리 이제 고온 영역, high temperature하고 저온 영역, low temperature에서는 어떻게 근사를 하는지에 대해서 학습을 했습니다. 이번 차시 구 주차 일 차시 플랑크 분포 함수의 학습 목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양자 상태 조화 진동자의 에너지와 광자의 에너지 개념을 아, 이해할 수 있다. 그 차이점을 이해할 수 있다. 그 두 번째는 진동수가 오메가인 모드에 있는 S개의 광자의 에너지를 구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플랑크 분포 함수를 설명할 수 있다를 학습 목표로 설정을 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양자역학에서 이제 조화 진동자, 물론 고전역학에서도 나오지만 이 그림은 진동수가 오메가로, 각 진동수 오메가로 진동하는 조화 진동자를 나타내는 그림인데, 이게 양자역학에서 이 문제를 풀 때는 조화 진동자의 Hamiltonian은 운동 에너지 이엠분의 P제곱 더하기 potential 에너지 이분의 일 M 오메가 제곱 X제곱이라고 하는 이 조화 진동자 시스템의 total Hamiltonian 이렇게 주어지고, 요놈의 그 Hamiltonian의 고유값 방정식을 풀면 에너지 고유 함수와 에너지 고유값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에너지 고유 함수를 지금 이 시간에는 알 필요는 없고, 조화 진동자의 에너지 고유 고유값은 어떻게 되죠? 양자화된다고 했죠. 그 양자화된 에너지는 S 플러스 이분의 일의 H bar 오메가. 이때 S라고 하는 quantum state는 S가 영일 때를 바닥 상태, 그 다음에 일일 때가 일 차 여기 상태, 이일 때가 이 차 여기 상태 등등으로 이렇게 나갈 수가 있습니다. 무한대까지 나갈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quantum mechanics에서는 이 바닥 상태의 에너지 고유 값은 영이 아니고 이분의 일 H bar 오메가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학습을 했습니다. 근데 이걸 이제 통계적인 관점에서 보면 이 바닥 상태 에너지가 이분의 일 H bar 오메가라고 하는 거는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고, 요 놈을 우리가 그 바닥 상태 에너지를 그 shift를 시켜가지고 그냥 제로로 만들어 줄 수도 있어요. 그래서 통계역학에서는 그냥 조화진동자의 에너지는 요 이분의 일을 빼고 S의 H bar 오메가라고 쓰는, 많이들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경우에 이 경우 이렇게 놓는 경우에 이제 바닥 상태 에너지를 영으로 놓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에너지의 바닥 상태를 이분의 일 H bar 오메가에서 그냥 영으로 우리가 이제 조금 조금 그 에너지 준위를 좀 shift를 시키겠다라는 그 의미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 이분의 일 H bar 오메가에 여러분들이 너무 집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보통 통계역학 책에서는 그래서 조화진동자의 에너지 준위는 에스에이치 bar 오메가. 이때 S는 어떤 의미? S는 quantum state. S가 영일 때는 바닥 상태, 일일 때는 일 차 여기 상태 등등으로 계산을 합니다. 조금 소, 주제를 좀 바꿔서 우리가 이제 전자기 복사, 흑체 복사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많이 들었는데, 흑체 복사는 영어로 black body radiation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때 흑체, black body가 뭐냐? Black body라고 하는 건 모든 전자기파를 파장에 상관없이 백 퍼센트 흡수하는 물체를 흑체라고 합니다. 이 그림은 이제 흑체를 나타내주는 하나의 symbolic한 그림인데, 이렇게 흑체, 이렇게 전자기파를 모두 흡수를 하면 그 흡수한 놈은 또 다 방출을 해요. 그래서 흡수한 에너지는 또 온도에 따라서 전자기파 형태로 이렇게 방출을 하게 되고, 그때 방출하는 놈을 우리가 black body radiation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실제 실험적으로 보면, 우리 실험적으로 보면 흑체 복사 스펙트럼은 흑체 복사 스펙트럼은 이게 아래 그림과 같이 이렇게 나타내주는데, 보통 우리가 이제 흑체 복사에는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흑체 복사의 두 가지 중요한 특징을 좀 얘기를 해보면, 첫 번째 특징은 온도가 높을수록 더 많은 복사 에너지를 방출한다. 이 Y축은 일종의 복사 에너지를 나타내주고 X축은 이제 파장을 나타내줘요. 그래서 온도가 temperature가 높아지, 높으면 높을수록 더 많은 복사 에너지를 방출을 합니다.
그 지금 보면 삼천오백 켈빈에서의 방출되는 복사 에너지하고 오천오백 켈빈에서 방출되는 복사 에너지는 이미 temperature가 높은, 높은 놈이 훨씬 더 많은 에너지를 방출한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 이러한 법칙, 이러한 놈을 우리, 이러한 이러한 현상을 우리가 이제 슈테판 볼츠만 법칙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이 슈테, 그 슈테판 볼츠만 법칙은 특징이 있습니다. 어떤 특징이 있냐면 단위 시간 동안에 단위 면적당 복사 에너지는 이 온도의 사 승에 비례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복사 에너지가 temperature가 높을수록 많은 그 복사 에너지를 방출하는데 그 temperature의 사 승에 비례하는 복사 에너지가 방출이 되고, 이때 비례상수를 보통 우리가 이제 스테판, 슈테판 볼츠만 상수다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두 번째 특징은 이제 온도가 높을수록 가장 센 빛의 파장이 짧아진다. 다시 말해서 temperature가 삼천오백 켈빈일 때 최대 파장을 갖는 놈이 여기 피크 꼭대기를 쳤을 때가 요만큼 정도라고 하면 temperature가 오천 켈빈이 되면 피크를 치는 놈이 파장이 최대 파장을 갖는 놈이 좀 짧아졌죠. 그리고 오천오백이 되면 조금 더 왼쪽으로 더 갑니다. 점점 점점 줄어들죠. 파장의 입장에서 보면. 그래서 온도가 높을수록 가장 센 빛의 파장이 점점 점점 짧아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여기에는 패턴이 있습니다. 어떤 패턴이 있냐면 최대 파장을 갖는 놈, 삼천오백에서 최대 파장을 갖는 놈이 여기가, 여기가 람다 maximum이라고 하면 오천오백일 때는 람다 maximum이 좀 더 왼쪽에 있죠. 근데 람다 maximum과 그때 그, 그때 그 temperature를 곱해준 놈은 람다 maximum 오천오백일 때의 람다 maximum 곱하기 오천오백을 계산하나, 삼천오백일 때의 람다 maximum 곱, 그 삼천오백일 때의 람다 maximum 곱하기 삼천오백 켈빈을 계산하나, 그 값은 항상 같다라고 하는 게 같은 값을 갖고 람다 maximum 곱하기 temperature는 항상 일정하고 그 일정한 값이 대략 이 점 팔구팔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 미터 켈빈인데, 이러한 항상 일정한 일정한 값을 갖는다라고 하는 게 우리가 빈의 아, 변이 법칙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요 지금 슈테판 볼츠만 법칙과 빈의 변이 법칙은 우리가 이제 이 구 주차 수업에서 따로 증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흑체 복사의 특징이 있는데, 이러한 흑체 복사 스펙트럼을 설명하려면 빛이 어떠한 특징을 가져야 하냐면, 빛이라고 하는 놈이 파동이 아니고 입자라고 하는, 입자라고 우리가 놓아야만 이 흑체복사 스펙트럼을 설명할 수 있, 있습니다. 그래서 흑체복사라고 하는 놈은 빛이 입자라고 하는 현상을 나타내주는 가장 대표적인 그리고 가장 최초의 아, 증거입니다. 그래서 이 흑체복사 스펙트럼을 설명하려면 빛이 알갱이, 입자처럼 행동해야 되고 그 빛의, 빛의 입자를 우리가 이제 photon이다, 광자라고 얘기하고 이, 이, 이 얘기는 뭐냐, 결국 아, 에너지가 양자화돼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 광자라고 하는 놈은 이러한 형태로 나타내주고 진동수가 누인, 진동수가 누인 광자 한 개가 갖는 에너지는 H nu, 혹은 진동수 대신에 각진동수 오메가로 나타내지면 H nu는 H bar 오메가. 그래서 각진동수 오메가하고 진동수는 좀 달라요. 그래서 오메가는 투 파이 nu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빛, 어떤 광자의 에너지가 에스에이치 bar 오메가다 이렇게 놓게 되면 이 얘기는 뭐죠? 진동수 오메가를 갖는 광자, 광, 광자가 S개가 존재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광자가 하나도 없으면 에너지가 영일 테고, 광자가 하나가 있으면 H bar 오메가가 될 테고, S가 이, 광자가 두 개가 있으면 S, 어, 이에이치 bar 오메가가 된다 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흑체 복사에서 광자가 갖는 에너지를 에스에이치 bar 오메가라고 쓰게 되면 이 얘기는 뭐냐면 H bar 오메가를 갖는 광자가 S개가 있다라는 사실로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제 흑체, 흑체, 흑체 내부에서의 전자기파는 우리가 보통 일반적인 가전제품도 이러한 전자기 복사를 많이 합니다. 대표적인 게 우리가 이제 전자레인지. 그림은 이제 전자레인지에서 나오는, 나오는 전자기파를 통해서 안쪽에 있는 맛있는 햄버거를 갖다가 데피는 그림을 나타낸 건데, 요 놈은 이제 그 오른쪽 그림이 이제 포기 L인, 포기 L인 일 차원 전자레인지를 가열할 때 발생되는 전자기파의 형태를, 다양한 형태의 전자기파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 첫 번째 놈은, 첫 번째 놈은 파장이 이엘인 전자기파를 나타내주고, 두 번째 놈은 파장이 이엘 나누기 파장이 L인 전자기파를 나타내주고, 뭐 세 번째 파동은 파장이 삼분의 이엘인 전자기파를 나타내주고, 모든 놈이 정상파의 형태로 나타내지기 때문에 이 경우에 이제 파장을 우리가 파장은 이엘은 N 람다를 만족을 해줘야 되고, 수, 수많은 형태의 파장을 갖는 전자기파를 우리가 얻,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형태를 갖는 전자기파의 파장에 해당되는 진동수를 오메가 A, 두 번째의 파장을 갖는 진동수를 오메가 B, 세 번째의 파장을 갖는 진동수를 오메가 C 등등으로 우리가 표시를 해주면 이 수많은 형태의 다양한 형태의 모드가 존재한다. 각각의 각각의 진동수를 갖는 놈을 우리가 이제 모드, 모드라고 하는데 infinite number of mode가 존재를 하게 됩니다. 이때 우리가 이제 에너지가 H bar 오메가 A를 갖는 모드에 광자가 S개가 있다. 그러면 그때의 총 에너지는 어떻게 계산하면 된다고 했죠? S의 H bar 오메가 A 이렇게 계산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때의 S는 조화 진동자의 quantum state하고는 다른 우리가 이제 광자의 개수에 해당되는 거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보통 우리가 이제 어떤 시스템이 특정한 상태 S, epsilon sub S의 에너지를 갖는 양자 상태 S에 있을 확률을 계산해라. 그러면 우리가 이제 먼저 분배 함수를 계산, 이 볼츠만, 볼츠만 인자를 모든 가능한 S에 대해 다 summation 해준 놈을 이 분배 함수고, 우리가 그때 확률은 이 특정한 epsilon sub S를 가질 수 있는 이러한 특정한 양자 상태를 가질 수 있는 확률은 이 분배 함수분의 볼츠만 인자 exponential minus epsilon sub s over 케이티 이렇게 계산해주면 그게 이제 어떠한 시스템이 이러한 에너지를 갖는 양자 상태에 있을 확률을 계산하는 거다라는 거를 우리가 사 장에서 배웠습니다. 이때 이제 베타는 temperature의 역수에 비례한 베타는 이제 아, 케이티분의 일에 해당되는 놈이고, 그리고 이렇게 우리가 이제 분배함수를 계산하고 뭐 시스템의 어떤 특정한 상, S 상태에 있을 확률을 계산을 하고, 그리고 이때 이, 이 시스템의 평균 에너지를 계산, 평균 에너지는 어떻게 계산하죠? 평균 에너지 값은 어떠한 epsilon sub S와 그러한 epsilon sub S를 가질 수 있는 확률을 곱해서 그놈을 모든 가능한 S에 대해서 가능한 S에 대해서 다 summation을 해주면 그게 이제 평균 에너지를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이때 PS 확률은 Z분의 볼츠만 인자니까 Z는 summation 바깥으로 나가고 Z분의 일의 epsilon sub S의 exponential 마이너스 베타 epsilon sub S 이렇게 되고, 요 놈은 우리가 한번 해봤잖아요. 요거는 이제 요 볼츠만 인자 exponential 마이너스 베타의 epsilon sub S를 마이너스 베타 아, 마이너스 dd 베타로 미분을 해주면 그게 epsilon sub S의 exponential 마이너스 베타 epsilon sub S하고 같다라는 거를 우리가 쉽게 알 수가 있고, 요때 이제 미분 연산자 마이너스 dd 베타를 아, sum of, summation 바깥으로 내보내면 요 놈이 바로 분배함수가 되죠. 그래서 분배함수가 돼서 얘는 z분의 일의 마이너스 dg d 베타 이렇게 우리가 계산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평균 에너지를 계산할 때는 우리가 이제 Z분의 일, 이, 이 지금 평균 에너지의 definition을 이용해서 계산을 해줘도 되고, 그 다음에 그놈을 약간 분배함수로 변형을 시켜서 분배함수 마이너스 Z분의 일의 dg d 베타 혹은 요 놈은 다시 마이너스 dd 베타의 lng 이렇게 계산을 해줘도 됩니다. 어, 문제의 상황에 따라 첫 번째 식을 이용해서 평균 에너지를 계산하기가 쉬울 때도 있고, 두 번째 식을 이용해서 계산할 때가 쉬울 때도 있고, 세 번째 식을 이용해서 평균 에너지를 계산을 하기가 쉬울 때도 있습니다. 그건 여러분들의 취향대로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이때 평균 에너지를 우리가 열 평균 또는 앙상블 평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제 문제를 한번 볼게요. 제가 epsilon sub S의 에스에이치 bar 오메가, epsilon 에스에이치 bar 오메가의 에너지를 갖는 단조화 진동자가 양자 상태 S에 있을 확률을 계산하시오. 이거는 이미 한번 해본 거잖아요. 분배함수는 Z는 sum over S의 exponential minus 베타의 S번, S번째 에너지 state. 이 경우 조화 진동자의 경우는 epsilon sub S가 S의 H bar 오메가니까 요 놈을 넣어주면 되고, 모든 가능한 상태에 대해서 다 sum을 해주면 되는데, 이때 양, 조화 진동자는 S가 영에서부터 무한대까지 다 가능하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exponential minus 에이엑스를 x가 영에서부터 무한대까지 다 summation을 해주면 그놈은 일 빼기 exponential minus a분의 일과 같다는 사실을 우리가 쉽게 알 수가 있고, 그걸 대입해주면 이 양자 조화 진동자의 분배함수는 일 빼기 exponential minus 베타 h bar 오메가 분의 일이 된다는 걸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분배함수를 계산했으니까 양자 상태 S에 있을 확률은 분배함수분의 exponential minus 베타의 epsilon sub S 이렇게 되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요놈 대입해주면 얘는 일 빼기 exponential minus 베타의 h bar 오메가 분의 exponential minus s의 베타 h bar 오메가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해하셨나요? 제가 문제를 조금 바- 이제 조화진동자에서 다른 문제로 조금 넘어, 이 질문은 조화진동자하고는 다른 질문입니다. 예를 들면 진동수가 오메가인 모드에 있는 광자에 대한 질문이네요. 진동수가 오메가인 모드에 있는 S개의 광자, 광자들로 된 상태의 에너지는 아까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지- 진동수가 오메가인 광자 한 개가 갖는 에너지가 H bar 오메가, S개의 광자로 이루어진 경우의 에너지는 S의 H bar 오메가 이렇게 된다고 했죠. 형태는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분배함수, 확률 이런 거는 똑같은 걸 쓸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 모드를 갖는 광자들이 온도가 T인 열원과 열평형을 이루고 있을 때 열평균 광자수 S의 평균값을 계산해라. S의 평균값은 S times 그 S를 갖는 확률을 곱해서 그놈을 모든 가능한 S에 대해서 다 summation을 해주면 그게 S에 대한 평균값입니다. 이해하셨나요? 그러면 이 놈은 아, 그 분배함수 Z분의 일의 sum over S, S times exponential minus 베타의 SH bar 오메가 요거를 계산을 해주면 되고, 우리가 이제 요거를 계산을 해줄 때 요 summation을 계산하기 위해서 저 제가 요거를 살짝 변형을 해볼게요. 요 exponential minus 베타의 SH bar 오메가를 베타에 대해서 미분해주면 요 놈은 마이너스 SH bar 오메가의 exponential minus 베타 SH bar 오메가가 될 테고, 제가 요거를 S, 여기는 저 오른쪽에 S 곱하기 exponential minus 베타 SH bar 오메가를 제가 구해보면 요 놈은 뭐하고 같죠? 요 마이너스 h bar 오메가를 좌변으로 넘겨주면 마이너스 h bar 오메가분의 dd 베타의 요 exponential을 미분해 준 거하고 같잖아요. 그래서 요 놈은 제가 다시 변형하면 마이너스 h bar 오메가분의 일의 dd 베타의 exponential 마이너스 베타 s h bar 오메가, 요 놈이 바로 분배함수죠. 분배함수는 이미 계산했는데 일 빼기 exponential 마이너스 베타의 h bar 오메가분의 일이라고 했으니까 요 놈은 아, 일 빼기 exponential 마이너스 베타의 h bar 오메가분의 일을 베타에 대해서 이제 미분을 해주면, 그죠? 우리가 이제 분수꼴의 미분은 a분의 b의 미분은 a제곱분의 a prime, 아, b prime a 빼기 b의 a, a분의 b의 a분의 b를 미분해주면 a제곱분의 b prime a 빼기 b의 a prime. 제가 계산한 거 맞나요? 그렇게 계산한 거죠? 그래서 요 놈을 갖다가 이제 미분을 해주면 a의 제곱 일 빼기 exponential의 제곱 분의 b prime 일을 미분해주면 영 빼기 일 곱하기 b 곱하기 a의 미분 a prime 이렇게 되니까 요놈 요런 거 맞는 것 같으네요. 그래서 두 번째 놈을 일 빼기 exponential 마이너스 베타 h bar 오메가의 prime이라고 쓴 거는 뭐냐면 베타에 대해서 미분해줘라. 일을 미분해주면 영일 테니까 요 놈은 이제 여러분들이 쉽게 베타에 대해서 미분해 줄 수 있을 겁니다. 그걸 정리해주면 이게 이제 마이너스 zh bar 오메가 분의 일, 그 다음 요 놈을 미분해주면 마이너스 h bar 오메가의 exponential 마이너스 베타 h bar 오메가 나누기 요 분모의 제곱 이렇게 될 테고, 이게 마이너스 h bar 오메가 마이너스 h bar 오메가 분모 분자를 서로 cancel 시키면 얘는 z분의 일의 exponential 나누기 요놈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열평균 광자수를 계산해주면 z분의 일에 exponential 마이너스 베타 h bar 오메가 나누기 요놈 일 빼기 exponential의 제곱 이렇게 주어질 테고 요 분, 요 분배함수는 z분의 일은 일 빼기 exponential 마이너스 베타 h bar 오메가니까 요 분, 분모에 있는 제곱이 하나 없어지면 되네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exponential 마이너스 베타 h bar 오메가 나누기 일 빼기 exponential 베타 h bar 오메가 이렇게 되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열평균 광자수는 제가 양변의 exponential 베타의 h bar 오메가 분모 분자를 일로 만들기 위해서 양변을 exponential 베타의 h bar 오메가로 곱해주면 열평균 광자수는 일 나누기 exponential 베타의 h bar 오메가 빼기 일 이렇게 주어짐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얻은 열평균 광자수는 진동수가 오메가인 단일 모드, 오메가를 갖는 단일 모드 내의 열평균 광자수를 계산을 해준 거고 우리가 이러한 열평균 광자수를 플랑크 분포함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플랑크 분포함수는 진동수 오메가인 단일 모드 내의 열평균 광자수를 나타내 주는 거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차시 아, 체크 포인트입니다. 이번 차시에서는 플랑크 분포함수에 대해서 학습을 했고 이번 차시에 배운 거는 양자 상태 조화 진동자의 에너지. 우리 양자역학에서는 양자 상태 조화 진동자의 에너지가 아, S번째 state의 에너지는 S 플러스 이분의 일의 H bar 오메가 이렇게 쓰는 경우는 바닥 상태 S가 영에서부터 무한대까지 정수로 가니까 바닥 상태의 에너지가 이분의 일 H bar 오메가라고 하는 그 사실을 나타내주고 또 우리가 통계역학에서 많이 쓰는 이 zero point 에너지를 빼고 그냥 에스에이치 bar 오메가라고도 쓰는데 이 경우에는 바닥 상태 에너지가 영이라는 것을 나타내 줍니다. 그래서 조화 진동자가 통계역학에서 이러한 표현을 쓰는 문제도 있고 이러한 표현을 쓰는 문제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때그때 잘 파악을 해서 내가 zero point 에너지를 넣어줄 건지 아니면 그 넣어줘야 되는지 아니면 넣을 필요 없는지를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요 양자 상태 조화 진동자 에너지하고 똑같은 형태를 갖는 에너지가 아, 시스템이 광자 시스템이에요. 광자 시스템은 진동수가 오메가인 모드에 있는 S개의 광자가 갖는 에너지가 바로 얘하고 똑같이 에스에이치 bar 오메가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진동수 오메가인 오메가인 광자 한 개의 에너지가 h bar 오메가니까 그놈이 S개가 있으면 당연히 S H bar 오메가가 되겠죠. 다만 이때의 그 S는 이 양자 상태에서의 quantum state를 나타내 주는 게 아니고 광자의 개수를 나타내 주는 거다 라는 그 차이점, 유사성과 차이점을 잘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이로부터 우리가 이제 그 진동수 오메가인 단일 모드 내에서 열평균 광자수를 계산했고, 열평균 광자수는 exponential 베타 h bar 오메가 빼기 일분의 일 이렇게 주어짐을 우리가 알았고, 이러한 열평균 광자수를 우리가 플랑크 분포함수다 라고 부릅니다. 이 플랑크 분포함수의 응용 예에 대해서는 우리가 다음 시간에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 주차 이 차시 수업에서는 플랑크 법칙과 슈테판 볼츠만 법칙 첫 번째 강의로, 이 시간에는 이제 플랑크의 복사 법칙, 플랑크의 복사, 흑체 복사 법칙에 대해서 설, 설명을 하고, 그리고 이제 슈테판 볼츠만 법칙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